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꾸준하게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선 구간에서도 전혀 빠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상태고, 특히나 삼성전자가 항상 보이는 패턴, 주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갈 때 중간에 굉장히 얇은 봉을 하나 내밀면서 주가 상승이 일어납니다. 오늘이 그 날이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추가적인 상승세가 일어날 거라고 하는 차트 모양상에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삼성전자 주가가 상승할 시에 엄청나게 얇은 봉을 내밀면서 거기 부분에서 하루 이틀 정도 머물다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보입니다. 여기서도 그랬고 대부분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삼성전자 앞으로 더 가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저희는 이제 10만 전자 넘어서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고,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몇 날 며칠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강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7월 4일 날짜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잠정 실적 발표 전날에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 당일날 실적 발표하면서 엄청나게 세게 매수가 들어왔고, 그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선물 옵션 시장에서도 하방으로 옵션 포지션 가져갔던 거를 전부 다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지수 자체도 상방으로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삼성전자가 그래도 0.46% 상승 처리하고, SK하이닉스도 다시 한번 2.14% 상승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지금 52주 신고가 부분을 다시 한번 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지수 자체가 굉장히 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보면은 2862포인트까지 찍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 증시는 3000P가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지금 이 구간이 고점에 왔다 그런 소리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적 대비해 가지고 지금 PER가 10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우리나라 국가 상태로 봤을 때도 적정 PER은 한 12에서 13 정도까지 받아야 되거든요. 대만이 한 15 정도 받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니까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를 필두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3000포인트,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닥 같은 경우 1000포인트를 하반기까지 분명히 찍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도 매도 처리는 아직 안 하셔도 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있는 구간은 동일합니다. 여기서 이제 거래량까지 나오면서 올라갔던 거고, 좋은 거는 요즘에 주가 상승을 세게 보이면서도 OBV가 같이 상승 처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핵심 물량 자체가 같이 올라가야지 이게 조금의 이슈가 생기더라도 빠지지 않고 지지선에서 버텨주는 게 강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는 자신감 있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OBV가 꺾여버리게 되면은 주가가 그때는 올라가도 단기 차익 물량이 모여가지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단기 그러면은 그럴 때는 뭐 하루 이틀 내로 갑자기 꺾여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 OBV도 올라가면서 거래량도 같이 나오면서 주가 상승 일어나면서 이 외국인하고 기타 법인하고 금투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매수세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상태다라고 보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핵심 물량 자체가 가장 많이 매수가 들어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디 가서 얼마나 크게 수익 실현을 하고 얼마나 좋은 종목이 있다고 지금 현재 상태에 삼성전자를 날리면서까지 이렇게 다른 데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대체 어떤 기준에 의한 투자인지는 한번 물어보고 싶기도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뉴스랑 시장 상황이랑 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뭐 아시겠지만 실적이랑 뭐 차트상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핵심도 하단 부분에 지금 핵심 물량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은 74,566원에서부터 81,407원까지인데 하방지선으로 잡고 있는 구간은 85,268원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핵심 물량 자체가 꺾이지 않으면서 그대로 상승 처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이제 1차 목표가는 이미 돌파가 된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52주 신고가 부분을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OBV하고 거래량하고 그리고 수급 상태만 잘 체크하면서 그대로 끌고 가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따로 목표가를 두지는 않고요. 적정 주가가 10만원에서 11만원 선까지 가야지 PER상으로 봤을 때도 한 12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올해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가 60조 정도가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그러면 PER를 한 12 정도 당겼을 때 한 650조에서 한 700조 정도 사이가 적정하다 볼 수 있거든요. 근데 현재 지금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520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 적정 주가는 다시 한번 10만원에서부터 한 11만원 이 정도 사이에서 위로 상승할 때마다 분할 매도 처리 이렇게 들어가시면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새 폴더블폰 판매량 30% 더 늘 듯합니다. 올해 하반기가 좀 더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번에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 부분이 적자가 막 나거나 그런 거 아니라 항상 캐시 플로우의 견인 역할을 하지만 그래도 역시 반도체 부분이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실적이 잘 나왔는데 10조 원 정도 이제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하반기에는 여기에 플러스 이제 전자 부분, 핸드폰 부분에 대한 알파가 더 생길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 근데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는 사실 엔비디아의 HBM3 승인 부분이 가장 많습니다. 그게 승인이 나와야 한번 레이저를 진짜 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한번 그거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까지 디램 가격 50% 오른다. 울트라 슈퍼 사이클 조심해가지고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서 디램 시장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럼 디램의 이제 적층 부분으로 들어가는 게 HBM이잖아요. 그러니까 HBM 가격도 굉장히 많이 상승할 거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빙하기는 끝났다 해서 8월 달부터 해서 엄청나게 지금 상승철이 나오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3분기 실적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3나노 하반기 폰플레이션 온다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근데 여러분들 EUV 장비 있잖아요. 네덜란드에서 수입하는 그게 몇 대가 들어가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TSMC가 가장 세요. 근데 삼성전자가 조금 조금씩 지금 따라잡고 있고, 특히나가 애플이 사실 그 TSMC의 이 패키징 부분에 대해서 거의 100% 독점 공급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될 거는 삼성전자가 애플에서 뭐 많이는 못 갖고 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올 수는 있느냐가 가장 큰 핵심 포인트긴 합니다. 사실 애플이 삼성전자하고 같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선은 전 세계에서 1등이 애플의 핸드폰 시장을 갖고 있지만 2위가 삼성전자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의 이제 기술력을 뺏길 수 있다 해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칩을 쓰려고 하지 않는 것도 있고, 특히나 경쟁 제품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TSMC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제품을 하고 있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오직 파운드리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TSMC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를 하면서 패키징을 전공정, 후공정까지 해서 한 번에 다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애플이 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제 나노 경쟁에 들어갔을 때 요번에 2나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TSMC보다 삼성전자가 더 빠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네덜란드에서 EUV 공정을 갖다가 굉장히 조금 이재용 회장이 가면서 가져오고 있는데, 애플의 퍼센테이지를 단 1%라도 갖고 오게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꿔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가져가시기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SMC 애플의 첨단 패키징, 삼성전자 패키징 경쟁 해가지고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이게 그래서 TSMC 못지않게 공을 들고 있다. 요즘은 패키징이 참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옛날에는 따로따로 공급을 받아가지고 그 제품을 만드는 생산 업체에서 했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패키징 업체에서 다 맡기고 거기서 그걸 다 완성품을 보내주는 기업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패키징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웨이퍼 공정용 기술 바꾼다 해가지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고대역폭 메모리 웨이퍼 공정 기술 전환에 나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HBM 경우 12단, 16단처럼 적층수가 늘면서 웨이퍼가 보다 얇아져 칼날로 분리했는데 한계에 직면했다 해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이 적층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해졌습니다. 그 GPU는 CPU하고 다릅니다. 그 엔비디아가 생산하는 GPU, 인텔이 생산하는 CPU는 다른 게 뭐냐면 CPU는 직렬 구조입니다.
GPU 같은 경우에는 병렬 구조인데 이 CPU 같은 경우에는 명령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GPU 같은 경우에는 추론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GPU가 가동되기 위해서는 옆에 그 램 부분 있잖아요. 속도 조절 장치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층으로 해서 HBM이 들어가는 거고요. CPU 같은 경우에는 직렬 구조이기 때문에 이것만큼 그렇게 속도에 민감한 반도체 칩이 많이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뭐 적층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그냥 D램 부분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AI와 관련 시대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16단 뭐 이런 얘기가 여기 나오는 거고요. 적층을 하는 패키징 적층을 하는 회사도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회사는 제가 좀 조사를 좀 많이 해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똑해진 시리 내년 봄에도 오나 애플 탑재 안 할 듯 해가지고 돼 있고요. 한국 지난해 글로벌 OSD 점유율 4.3% 불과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계속 늘어나겠죠. 디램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반도체 미세화 한 단계. 계속적으로 이 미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층도 그러고요. HBM도 그러고 GPU도 그러고 이 미세화 나노 부분에 대한 싸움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누가 1나노라도 더 빠르게 하냐에 따라서 이 수주권이나 공정용에 대해서 기술적인 게 레벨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 EUV 장비 몇 대 수주권인지는 꼭 체크를 많이 해보셔야 될 겁니다. 다음 달 카메라 업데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기사는 안 좋은 내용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어쨌든 간에 매출이 70.4조 원에서 영업이익이 10.4조 원에 달하는 이게 57.4%의 증가, 그리고 이게 2.9%의 증가율, 이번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PER 그냥 실적, 어떻게 보면은 제가 맨날 말씀드린 실적 플러스 미래 가치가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 삼성전자가 돼버렸습니다. 거기다가 포트폴리오상으로도 HBM, D램, 핸드폰, 전자기기, 로봇, 자율주행, 6G까지 해가지고 포트폴리오가 완전히 좋아졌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하나의 기업을 갖고 있으면, 하나의 기업을 소유하면은 한 제가 4-5개에서 많게는 6개까지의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정도입니다. 저는 사실은 삼성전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900조 정도는 시가총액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 부분에서 전 세계에서 1등을 먹어요. LG하고 1, 2등을 항상 다투는 회사고요. 핸드폰은 애플하고 1, 2등을 다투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는 TSMC하고 전세계 1, 2등을 다투고 있는 회사고요. 분명 뭐 2등이긴 하지만요, 여러분들. HBM 같은 경우에도 엔비디아 납품하는 게 지금 SK하이닉스가 독점 공급을 가져가고 있지만 이건 분명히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점유율을 갖고 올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다 갖고 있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500조에서 600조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을 좀 저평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이번에는 슈퍼사이클이 분명히 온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하게 지금 던져버릴 때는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가 거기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이랑 어떻게 돌아가는지부터 좀 확인을 해드릴게요. 제롬 파월의 의회 증언과 실적 발표 시즌을 준비하는 투자자들의 신중한 거래 속에서 뉴욕 증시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은 0.1% 상승 처리를 했고요. 미국의 대형은행 중 일부는 금요일에 비공식적인 2분기 실적 보고를 준비하면서 높은 성장 기대치를 보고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S&P 500은 5570을 돌파를 했고 러셀 지수가 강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S&P 500은 상승하는 업종 대비 하락 업종이 더 많은 모습이었으나 이 테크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IT 섹터가 지수를 견인을 했습니다. 업종별 동향을 살펴보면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은 메타의 부진으로 약세를 보였고요. 에너지 업종은 국제유가가 1% 가까이 하락하면서 가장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요국 ETF는 혼조세를 보였고요. 인텔이 어디 있지? 반도체 쪽이 이쪽인데 어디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인텔이. 아무튼 인텔이 한 6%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도 UBS 그룹이 목표를 상향 조정한 후에 상승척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스라엘과 하마스 휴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유가하고 홍해 공격 감소로 지난주 발틱 운임지수가 급락하면서 해운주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날 발표된 뉴욕 연준의 소비자 기대치에 따르면 1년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3.2%에서 3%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3.3%까지 시도했던 주택 가격 상승은 3%로 완만을 해졌습니다. 이렇게 됐고, 괜찮았습니다. 뭐 미국 시장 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아마존하고 좀 빠지긴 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S&P 500이랑 계속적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간다는 건 좀 부러울 따름입니다. 솔직히. 우리나라 시장은 오후에만 좀 말씀드리면은 오후장 들어서 조금 밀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여전히 지수 대비 상승 종목수는 나쁘지 않는 모습이고요. 특히나 이제 중소형주가 강세 속에서 중소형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반대로 바이오하고 2차전지 있잖아요. 조금 이쪽은 약세를 가속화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주춤했던 방산이나 원전업종도 강하게 올라오면서 시장은 수출하고 업황 실적에 연동되는 조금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수출이나 실적 위주 시장으로 분위기 전환됐다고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 해당 기업에 조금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시장은 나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미국, 중국, 그 아시아 증시 호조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올랐죠, 여러분들. 그리고 니케이가 한 2%대 강세를 보였고요. 상해 증시도 한 1.12%대 급등을 했습니다. 국내 증시 강보합세에 머물면서 조금씩 반등에 재차 높여가는 중이고요. 환율 같은 경우에는 1382원대로 여전히 높지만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상승 종목수 다시 하락 종목수 대비 역전으로 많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 부분 체크하셔가지고 투자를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전체적으로 삼성전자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외국인들이 지금 견인을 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매수 처리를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금투에서도 들어가고 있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한 3일 연속 매수를 하다가 조금 주침하는 모습이고, 연기금도 조금 샀고 사모펀드도 들어온 모습입니다. 기타 법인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뭐 급하게 조금 많이 올랐잖아, 이 정도 올랐잖아 해가지고 빠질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지금 일봉으로 보셔서 그런데 월봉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꾸준히 지금 삼성전자는 아시겠지만 한번 사이클이 일어나면 전고점은 무조건 넘어갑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좀 빠질 시에도 전고점은 무조건 넘어가고요. 상승하고 나서 빠질 시에 전고점은 무조건 넘어가고, 상승하고 빠질 시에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 전고점은 무조건 넘어갑니다. 지금 전고점이 96,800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는 넘어갈 거니까 너무 그렇게 지금 오늘 이렇게 올랐잖아, 요번 주에 벌써, 요번 달에 벌써 7.73% 올라갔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시기고, 특히나가 실적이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기업은 잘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러시니까 핵심 물량 자체 매도 처리 나오는지만 잘 확인하면서 꾸준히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하고 삼성전자는 연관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연관지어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옆에 보시면은 on-device AI 시대 도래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3나노 공정 활동칩 주문 몰릴 전망이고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삼성전자 하반기가 지금 더 기대가 됩니다. 3분기, 4분기 실적 더 잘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든든하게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다음 시간에 삼성전자 더 좋은 내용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